미국으로 한 연맹이 대한민국 탄핵 사태에 북한과 중국이 중국 공산당이 있음을 모를 까닭이 없다. 결국 대한민국의 탄핵 사태는 중국 공산당이 한반도 내의 헤게모니 주도권을 장악하려는 의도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. 미국이 가만히 앉아서 중국에게 한반도를 빼앗길 거라고는 믿지 마라. 미국은 주도 면밀한 국가이면서 한번 결정하면 끝을 보는 국가이다. 중동의 빈 라덴을 끝까지 추적하는 집요함도 미국이 한번 내린 결정에 얼마나 단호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일 것이다. 중국은 미국의 저, 중국은 미국의 제재로 국가 부도를 맞고 있다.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상황.